아름다운 꽃의 전설. 순수함과 고귀함, 백합. 백 가지가 겹겹이 합치듯 풍성하게 피어나는 꽃을 보고 이름 붙여진 백합의 전설입니다. 오래전 옛날 깊은 기독교 신앙심을 가진 마리아라는 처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항상 기도하며 가난하고 어려운 이웃을 돕는 일로 삶을 살았으며 그 모습이 마치 순수하고 고결한 꽃과 같아서 항상 마을 사람들로부터 많은 칭송을 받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녀는 신비한 꿈을 꾸게 됩니다. 꿈속에서 하늘에서 눈부신 빛이 쏟아지면서 한 천사가 나타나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리아여, 당신은 주님의 선택을 받았습니다. 당신에게는 천국의 상징이 내려질 것입니다.
그 말과 함께 눈부시게 하얀 한 송이의 꽃을 그녀에게 건넸습니다. 마리아가 받아든 그 꽃에서는 지금껏 본 적 없는 아름다움과 감미로운 향기가 풍겨 나왔습니다. 이 꽃이 바로 백합이었습니다. 얼마 후 그녀는 신의 아들인 예수를 잉태하게 됩니다. 이 기적을 성령의 능력을 입은 마리아의 잉태라고 말합니다. 이 이야기가 마리아는 세상에서 가장 순결한 존재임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례라고 합니다. 그녀가 아기 예수를 낳고 있었던 마굿간 주변에는 온통 백합이 피었다고 하니 신성한 출생의 상징으로서 백합이 사용된 첫 번째 사례로 성모 마리아와 깊은 연관을 맺게 됩니다. 마리아와 백합 이야기는 이렇게 중세 기독교 미술과 문화 속에서 널리 전파되어 많은 기독교 그림에서 성모 마리아가 백합을 들고 있거나 그녀의 발밑에 백합이 자라고 있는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백합은 마리아가 받은 하나님의 은총처럼 순수하고 고귀함을 상징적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른쪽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더욱 다양한 이야기를 만날 수 있습니다. 가고 김종걸의 아름다운 꽃들의 전설로 오늘도 더욱 풍요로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